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랑이라는 감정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 어떠한 감정일까요? 사랑이라는 감정은 우리가 늘 생각을 하고 있는 감정이고 우리는 누군가를 늘 사랑하면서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관계는 서로가 서로를 아껴주고 보살펴주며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다 사랑받기를 원하고 사랑하고 싶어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의 삶에는 늘 사랑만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죠. 우리의 삶에는 늘 사랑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경우가 더욱 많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늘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미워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때로 우리는 사랑의 반대를 미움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사랑의 반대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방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지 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사랑의 반대말은 사랑인 사랑하지 않는 것이며 미움이라는 것은 사랑의 반대가 아닌 미움 그 자체라는 것이죠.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은 어떠한 감정입니까? 긍정적인 반응으로 가지는 감정이 아니라 부정적인 반응에서 일어나는 감정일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왜 누군가를 미워하게 될까요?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지만 누군가를 미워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미움이 뭘까요? 길을 가다가 누가 나를 딱 때려요. 누가 나를 뒤통수를 빡 때립니다. 그러면은 나는 그 상대방을 미워하게 될까요? 미워하지는 않겠죠. 미움이라는 감정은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르니까요. 누군가가 나를 때린다고 해서 어, 미워한다기보다는 당황하거나 화가 날 겁니다. 너 뭔데 나를 때려? 그러면서요. 운전을 하다가 우리가 쭉 운전을 해요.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얌체차처럼 뭐가 빡 껴들어요. 위험하게. 그러면은 우리는 버럭 화를 내요. 야이 미, 야이 미 하면서 화를 냅니다. <laughs> 뭐 교양이 많으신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냥 허허허 하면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갑자기 앞에서 끼어드는 그런 차를 보면서 화를 냅니다. 그런데 그 화, 운전하는 사람을 향하여서 우리는 그를 미워하는 걸까요? 미워하는 감정이라고 하기는 좀 맞지가 않죠. 우리는 앞에 갑자기 끼어든 차를 향하여서 미워한다기보다는 화가 나는 감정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당황스럽죠? 운전을 왜 그렇게 하는지. 미움이라는 감정과는 다른 분노가 차오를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은 직장 상사, 직장 상사가 나에게 과도한 업무를 시켜요. 과도한 업무를 시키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일을 지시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상사를 미워하게 될까요? 미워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일을 시킴으로 말미암아 나, 내가 직장 상사를 미워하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미워하는 마음이 들 수 있지만 단지 그것이 많은 일을 시키기 때문에 나는 그를 미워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나에게 많은 일을 주니까 내가 그를 미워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미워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지만 그 업무가 과도한 업무라고 생각되는 그 일이 무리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일들이 합리적이고 나름 납득이 된다라고 하지만 납, 납득이 된다라고 한다면 짜증은 막 날지는 몰라도 그 사람을 미워할 수만은 없다라는 거죠. 미워하는 마음이 들 수 있지만 그렇지만 그 일이 납득이 된다면 우리는 미움을 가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일이 많아서 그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한다라는 그 감정은요, 내가 누군가를 미워한다라는 감정은 상대방이 나에게 해코지를 하거나 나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나를 못살게 굴 때 가지는 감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누군가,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이 누가 나를 막 때리고 괴롭히고 못살게 굴기 때문에 상대방을 내가 미워해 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누구를 미워하게 될까요? 우리는 언제 미움이라는 감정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까? 언제 미워, 미움이라는 감정이 드는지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 누군가가 내 아들을 때렸을 때, 나를 때린 게 아니라 누군가가 내 아이를 못살게 괴롭힐 때, 그럴 때 우리는 미움이라는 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누군가가 내 사랑하는 가족을 건드리고 무시할 때 우리는 그를 미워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내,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일이 아니야 라고 참견하고 간섭하고 나를 비꼴 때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미움이라는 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화가 나면서 상대방이 굉장히 싫어져요. 왜 그럴까요? 그러한 모든 모습은요, 내가 관계가 있는 사람들과 그런 것을 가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미움이라는 감정은 전혀 생판 모르는 사람에게 가지는 감정이 아니라 내가 알고 있고 나와 관계가 맺어지는 사람에게 한해서 가질 수 있는 감정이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정말 모르는 사람이 와서 나를 건드리면은 나는 밉지 않아요. 화가 나지. 그런데 나랑 친한 사람이 와가지고 나를 건드리면은 나는 그 사람에게 화가 날 뿐만이 아니라 미움이라는 감정이 같이 싹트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나가던 자동차 운전자에게는 미움을 가지지 않지만 그렇지만 가까운 관계에 있는 사람들, 가까운 가족, 친구, 친척에 대하여는 미움이라는 감정을 가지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소한 일처럼 보이는 일로 서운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미워하게 되는 것. 그런 것은 내가 그들과 관계를 가지고 있고 그들과 미움이라는 감정을 가질 정도로 그들을 가까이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미움이라는 것이 탄생하게 되는 그 이유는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그들이 이루지 않을 때, 내가 그들에게 바라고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들에게 그것을 돌려받지 못할 때 상대방을 미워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상대방을 미워하게 될까? 내가 그에게 뭐 밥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뭐 엄청 잘해주고 내 간이고 쓸개고 다 대해줬는데, 그렇게 잘해줬는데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결정적인 순간에 내 편을 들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는 그 사람이 어떻게 될까? 미움이라는 감정이 딱 든다는 거예요. 내가 그에게 사랑을 했던 만큼 나는 그를 미워하게, 나, 나는 그를 미워하게 된다라는 거죠. 내가 그를 사랑했던 만큼 우리는 그를 미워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은 내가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내가 그와 관계를 맺지 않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를 미워할 이유조차도 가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미움이라는 것을 가지게 될 때 내가 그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고, 우리는 다양한 이유로 누군가를 미워하게 되겠지만 미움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관계가 있는 타인의 모습 안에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미움이란 내가 사랑하는 사람 아니면 나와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나와 관계가 있는 사람에게 있어서 가지게 되는 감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세요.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라고요. 우리는 주님을 믿으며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주님의 말씀에 대하여 우리는 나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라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주님을 미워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바라는 사랑을 이루지 못할 때 우리는 미움을 가지게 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과 같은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미워했을까요? 그들이 예수님에게서 자신들이 원하는 대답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그들 나름, 그들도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어 대단한 사람이다, 위대한 그 말을 잘하는 사람이다, 선생님이다 라고 인정을 하면서 예수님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예수님을 진짜 철저하게 무시하고 그리고 그를 향해 철저하게 어, 관심을 무관심했다라고 한다면 그들은 예수를 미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들은 반대로 말을 하면 예수라고 가지는 그 영향력이라, 영향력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는 그 영향력이, 당대에 끼치는 영향력이 자기들만큼 커지고, 그리고 그 안에서 가지게 되는 그 모습이 자기들이 바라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를 미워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우리도 그런 사실을 늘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나랑 동등된 위치에 있는 사람이, 나랑 동급이라고 여겨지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나랑 다른 길을 걸어가고 내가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그에게 미움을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안에서 미움을 함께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미움을 말씀하시며 왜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아버지를 미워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바리새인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 주님의 말씀을 보면서 나는 주님을 미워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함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주님께 있어서 아버지라고 하는 그 대상은요, 단순히, 단순히 육신의 아버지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한 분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뜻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분의 독생자이시며 이 세상에 오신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행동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뜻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였으며 말씀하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늘 사랑을 나타내 보이셨으며 사회적으로 연약한 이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았고 사람들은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이 사람들 앞에서 죄인이라고 불리게 되어서도 그 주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순간까지도 주님께서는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한 강도의 회개를 들으시고 그에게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사랑과에 대한 행동과 그 모습은 사람들에게 왜 주님께서 인기가 많았는지, 왜 사람들이 주님을 따르기를 원하는지 그 모습을 설명해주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당대 바리새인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은 주님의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무척이나 큰 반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행동은 당대의 율법주의적인 사고방식과는 전혀 반대가 되는 모습이며 로마의 지배 아래 놓여있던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자칫 잘못했다가는 잘 이루어 놓은 로마와의 그 관계가 어그러지고 깨질 위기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주님의 말과 행동을 예의주시해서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는 말에 대해서 훼방이 될 것이라고 생각, 그가 하는 말들과 그가 하는 일들이 자신들과 로마와의 관계에 있어서 훼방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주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는 것으로 선택을 하였죠. 그러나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행동은 자신들이, 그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을, 그들이 믿는 하나님, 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그들이 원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모습과는 달랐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었지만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습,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시는 그러한 모습은 자신들이 원하고 바라는 하나님의 모습과는 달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장사를 하기를 허락하는 하나님을 원했지만 주님께서는 성전을 뒤집어 엎으셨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는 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아버지 강도, 강도의 소굴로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주님께서는 그곳을 뒤집어 엎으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원했던 유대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원했던 하나님의 모습과 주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모습이 달랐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달랐습니다. 그 두 가지가 충돌을 일으키게 됐고 결국에는 <clears throat> 그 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했다라는 것이죠. 새를 사랑하는 사람 관계에 있어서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라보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닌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투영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인 예수를 땅에 보내셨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사랑한다고 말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과 화해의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고 확신하며 주님을 미워했다라는 것이죠. 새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새를 사랑하는 사람일까요? 새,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예요. 그 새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새를 사랑하는 모습일까요? 그 새가 새장 안에 갇혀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그 새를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아마 그 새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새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새의 부리를 자르고 발톱을 자르고 날개를 잘라서 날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내가 주는 모이만을 먹으면서 잘 크면서 관상용으로만 지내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은 그 새를 사랑하는 사람일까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일까요? 아마 백이면 백 그 사람들은 다 자신들은 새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내가 이 새를 잘 돌봐주고 잘 도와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그 새들을 향하여서 그 새가 푸른 하늘을 바라보고 갈망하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새장 안에 갇혀서 결국에 그 새가 죽게 되는 모습을 바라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으로 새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새가 새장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닌 하늘을 날아다니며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을 원할 것입니다. 비록 그 새가 내 품 안에 안겨 있는 것은 아닐지라도 새장 안에서 자유를 빼앗겨 사는 것보다 그 새가 원래 있어야 할 곳에서 다른 새들과 함께 노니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이 바로 그 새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 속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사랑 속에서 무엇을 바라봅니까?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말하면 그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랑의 모습이라는 거죠. 내가 그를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내 입맛대로 그를 맞추고 바꾸고 재단하는 것은 내가 가진 사랑의 모습을 그에게 투영시키고 그 틀 안에 맞추어서 가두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도 우리는 그 사랑을 내 마음대로 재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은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미워하고 주님을 미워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미워하고 주님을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서 존재하는 왜곡된 사랑 때문에 그들은 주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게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 그 사랑에 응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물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것을 다 용납하고 모든 것을 다 품어주고 모든 것을 다 오케이 하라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향하여서 견책하고 질책하고 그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줄 수 있는 것도 사랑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를 사랑하는 가운데 그를 내 입맛대로만 바꾸어주고 그를 존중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은 채 그들을 내 입맛대로 바꾸는 모습의 사랑만을 강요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주님께서는 이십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서 죄가 없었으려니와 그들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느니라 라고요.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주님께서는 제자들과 마주하는 그 최후의 만찬의 식탁 자리에 오기까지 무엇을 하셨습니까? 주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이 말씀을 하시는 가운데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을 하셨습니다. 그분이 오기 전에는 죄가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제 주님께서는 그 일을 하셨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죄악, 죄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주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요. 그분이 오시기 전에는 죄가 드러나지 않았지만 주님께서 오셔서 사랑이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나타내 보이시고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하셨을 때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그 죄인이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면, 잃어버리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 되었구나라는 사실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죄는 뭐예요? 다른 사람을 때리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이제 짓밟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 악한 일을 행하는 것이 바로 우리는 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죄가 맞아요. 죄악된 행실이 맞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죄는 그것과는 다른 죄라는 거죠. 나는 왜 죄인일까요? 나는 왜 죄인입니까? 우리는 왜 죄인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지 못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그 형상을 내가 더 이상 간직하지 못하고 왜곡시키고 살아갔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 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을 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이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안에서 우리가 죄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바라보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죄인으로 죄인된 삶을 살아갈 때, 사랑하지 못하고 죄인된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주님의 그 일을 보고서도 주님 사람들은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을 보고서도 그리고 그를 미워하였죠. 그들은 주님과 하나님을 보았고 또 미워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일은 단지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그 모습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사랑은 십자가에서만 나타나신 그 사랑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완성되신 사랑이라는 것이죠. 십자가에 가시기까지의 그 모든 여정 가운데 주님께서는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모든 사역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시고 상처 입은 자를 고치시고 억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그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보지 못한 게 아니에요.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사랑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사랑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주님의 사랑을 미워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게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결국에 자신의 틀을 깨뜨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했고 결국 주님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그 사랑 때문에 그를 미워하였다라는 것이죠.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은 단순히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이 완벽하게 죄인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 보이신 사건이지 그 사, 그것만이 주님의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전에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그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고 그 사랑을 나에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 사실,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알지는 못했어요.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었음에도, 그리고 많은 예언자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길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알고 있었지만 그 사랑을 왜곡하고 곡해하면서 자신들의 방식만으로서 그 사랑을 받아들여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하는 사랑의 모습이고요. 그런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더 이상 왜곡했던 그 사랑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온전히 알지 못했을 때는 우리는 변명할 여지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라고 변명할 수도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사랑의 율법을 완성시키기 위해 오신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핑계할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거죠. 더 이상 변명할 수가 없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통해서 분명히 이 땅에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요? 세상은 그 사랑을 보고도 미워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가에게 화목을 이야기를 하고 그들 안에서 회복을 만들어가는 그 모습을 보고 미워합니다. 그 사랑의 모습을 보고서 미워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그 사랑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나타내 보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마주하면서도 그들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미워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랑이 나에게 맞지 않으니까요. 그 사랑을 내가 바라보지만 내가 바라고 원하는 사랑은 그게 아니니까요. 그 사랑을 보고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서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주님을 미워하게 되는 것, 그것은 내가 바라고 원하는 사랑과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사랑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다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아야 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이름을 붙여지는 손양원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 알고 계실 겁니다. 자신의 아들을 죽인 일을 향하여서 그들을 양자로 삼았던 그분의 일화는 무척이나 유명한 일화로서 남아있잖아요. 공산당이 쳐들어와서 자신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향, 그 두 죽인 그 사람을 향하여서 손양원 목사님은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양자로 삼으십니다.
그 사랑의 모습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을 함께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삶으로 응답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우리는 그 길에서 벗어나고자 합니다. 그리고 내 입맛에 맞는 모습의 사랑만을 나에게 주어졌을 때 나는 그때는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나에게 맞지 않는 사랑을 주게 될 때 우리는 그들을 미워합니다. 내가 주님께 한 게 얼만데요? 내가 주님께 한 일이 얼마나 되는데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주님께서 하시는 그 사랑의 모습을 미워합니다. 마치 바리새인들이 주님을 미워하였던 것처럼 말이죠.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 사랑은 내가 가지는 감정적인 격변에 의해서 가지는 사랑이 아니라 내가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가 나를 또한 사랑해 줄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 그러한 사랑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으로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주님의 사랑을 세상 속에 전하면서 사랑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 그것은 내가 사랑하는 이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사랑하신 이들을 사랑하는 모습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은 우리에게 단순한 감동을 주기 위한 사랑이 아니죠. 우리의 삶이 변화되도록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에 어떻게 응답하고 있습니까? 내가 주님의 사랑에 대하여 그것을 바라보고 있으면서 또한 주님을 미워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것을 사랑하며 또한 많은 것을 미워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을 남들도 사랑해 주기를 바라죠. 내가 사랑하는 것이 남들에게도 인정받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하게 될 때 나는 그들을 향하여서 미움이라는 감정을 가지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이웃을 향하여서 우리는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내가 가지는 사랑 안에, 내가, 내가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재단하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미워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내가 가진 그 사랑으로 하나님을 미워하고 이웃을 미워하는 그러한 사랑, 삶의 모습이 아니라 그 사랑 안에서 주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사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을 미워하고 있습니까? 세상은 주님의 사랑을 보고서도 주님을 미워했지만 우리는 그 사랑에 사랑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까닭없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 아닌 언제나 주님의 사랑에 응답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